솔직히 어떻게 푸는 게 좋은 방법이냐면, 이 지금 fx식을 대충 구할 수는 있잖아. 완벽하게 구할 수는 없어. 하지만 대충식을 구할 수 있어. 그 상태에서 여기를 집어넣고 이걸 적분해서 풀어도 괜찮아. 근데 그렇게 푸는 방법의 문제가 앞으로 나오진 않을 거야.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적분을 함수식으로 주잖아. 되게 중요한 이야기야. 자, 어떤 함수를 정의하는데, 이 함수를 정의할 때 뭐 예를 들어서 a부터 x까지 ft dt다. 자, 이런 식으로 어떤 함수를 정적분으로 표현해서 정의를 하는 거야. 정적분으로 표현하여 정의를 한다 이거지. 이런 문제가 상당히 자주 있거든. 그럼 실제로 이 사람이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의도는 절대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앞으로 이렇게 생각하면 돼. 절대 정적분을 계산하는 의도는 아니야. 정적분을 직접 계산하는 의도가 없어. 의도는 전혀 없다는 거야. 알겠지? 그 정적분의 의도를 이걸 직접 계산해서 gx를 찾아내는 의도가 아니라 어떻게 너희들이 받아들이냐면 g'x를 구하라는 의도야. g'x를 찾으라는 의도야. 이렇게 받아들여야 된다. 오케이? 자, 그게 무슨 뜻이냐면 g'x란 거는 이걸 미분한 거잖아. 그 얘도 뭐야, 근데? 미분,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를 미분하라는 의도거든. 이걸 미분하면 뭐가 되지? small fx가 돼. 이렇게 하라는 의도인 거야. 근데 이게 왜 그러냐? 왜 이게 성립을 하느냐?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란 게 무슨 뜻이냐면, 그지? 이걸 계산할 때 small fx를 적분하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럼 large fx, large ft가 되잖아. 여기다 한 번은 뭘 집어넣게 되지? 여기 적분 구간에는 x를 한번 집어넣게 되고, 한 번은 a라는 상수를 집어넣고 빼게 되잖아. 그럼 결국 이 식을 x에 대해서 미분하는 소리는 이 식을 x에 대해서 미분하는 소리거든. 근데 large란 것은 small의 부정적분이니까 이건 미분하면 뭐가 돼? small fx가 되겠지. 착각하면 안 되면 이걸 미분한 게 small fx가 되는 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왜냐? 얘는 상수라고. 상수기 때문에 상수를 미분한 건 무조건 빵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small fx가 되는 거야. 졸리냐? <laughs> 야, 그러고 있으니까 이쁜 얼굴이 완전 다 망가지잖아. 어?
분명히 수업하기 전에는 말이지. 완전 무슨 금붕어 매너 그런데 말이지. 수업만 들어가면 말이지. 이게 무슨 뭐, 수업만 하면 말이죠. 이게 무슨 뭐, 물 밖에 나오면 말이죠. 낙지 매너 말이죠. 터져가지고 말이죠. 이게. <laughs> 희한하지. 응? 희한해. 자, 아무튼 다. 오케이? 그래서 실제로는 이거를 해석하라는 말은 직접적인 예를 계산하는 소리가 아니라 양변을 뭘 하기를 원한다? 양변을 미분하기를 원하는 소리인 거야. 그치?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정리해가지고 어떻게 되냐면 정적분으로 표현되는 함수식, 정적분으로 표현되는 함수식을 해석할 때는 양변을 미분하는 의도가 있다는 거지. 절대 이걸 계산하는 의도는 없어. 양변을 미분하세요 이 뜻인 거야. 근데 한 가지 더 있지 원래. 여기서 의도가 한 개 더 있지. 여기서 식 하나를 찾을 수가 있지. 여기서 이게 x에 관한 식이잖아. 이게 x에 관한 식이니까 x에다 뭘 대입할 수가 있어? a를 대입하는 것도 있지. 그런 의도가 하나 숨어있지. 그래서 양변을 미분해서 도함수를 구하라는 의도도 있지만 한 가지 의도는 더 뭐가 있냐면 a를 대입해서 식 하나를 찾을 수 있는 의도도 있기는 해. 무슨 말이냐. 근데 주의해야 될 것이 있어. 여기까지 잘 이해가 되는데, 여기까지 얘를 잘 하는데 주의해야 될 것이 하나 있어. 주의. 자, 잘 나오진 않는데 이런 게 있어. integral fx부터 gx까지 ht dt. 오케이? 이걸 미분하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항상 흔하게 보는 건 이런 거거든. 적분 구간 얘는 상수, 너는 상수, 너는 변수야. 근데 이런 것도 있다는 거야. 여기도 뭐가 들어있고 변수가 들어있고 여기도 뭐가 들어있다는 거야. 변수. 그럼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small hx를 적분하면 large ft가 되잖아. 여기다 한 번은 뭘 집어넣었다는 거야? Gx를 집어넣었다는 거고 한 번은 얘를 집어넣었다는 거거든. 이걸 미분하자는 뜻이잖아. 그럼 뭘 사용해야겠어? 합성함수 미분법이라는 걸 사용해야 돼. 합성함수. 오케이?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한 번은 small large를 미분했으니까 small f, 야, 더 이상 안 올라가나? 야, 한 번은 small f gx, 이게 끝이 아니라 곱하기 뭐 해줘야 돼? g prime x를 해줘야 돼. 안에 합성이 된 놈의 미분계수를 한번 곱해줘야 된다고. 또 빼기 얼마가 돼? Hgx, hfx 곱하기 f prime x가 되는 거지. 요것도 꼭 기억해줘야 된다. 한번 예를 들어줄게. 이거 주의해야 되는데, 이 내용을 알아야 이 문제 풀 수가 있거든. 예를 들어서 졸지마. 힘내, 힘내야 돼. 죽지마. <laughs> 자, 2x분의 2x의 3x ft dt야. 자, 됐지? 이거를 미분할 때는 막연하게 풀면 안 된다는 거야. 알겠지? 이걸 미분할 때 어떻게 봐야 한다고? 한번 적어줘, 이렇게. large f 3x 마이너스 large f 2x를 미분하는 거구나. 이렇게 받아들여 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미분하면 어떻게 돼? large는 뭐로 바뀌어? small 3x가 되는데 이게 끝이 아니라고. 곱하기 뭐를 더해줘야 돼? 안에 있는 3x를 미분한 3을 곱해줘야 되는 거야. 그리고 마이너스 small 2x가 되고 곱하기 얼마 해줘야 돼? 이 여기까지 해줘야 한다고. 이걸 너희들이 주의해야 되는 거야. <laughs> 뭐하냐? 님들아. 이해가 되냐? 오케이? 이 문제 하나 풀려면 이런 개념 정리가 좀 돼 있어야 돼. 이런 개념 정리는 선생님 나중에 이 프린트 뽑아줄 때 집에 가서 한번 너희들 손으로 꼭 적어봐야 된다. 되게 중요하다. 이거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개념 정리를 한번 확실하게 해줘야 돼. 자, 그러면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고. 자, 어떤 gx라는 함수가 x가 k에서 최소값을 간다 했으니까 최소 최대를 구하려면 얘 그래프가 필요하니까 얘를 미분해봐야 돼. 됐냐? 그럼 이렇게 되는 거지. g'x를 구하자는 거야. g'x란 거는 x부터 x 플러스 2까지 ft dt에 이걸 미분했다는 뜻이거든. 자, 그럼 어떤 뜻이다? large f x 플러스 2 마이너스 large fx를 미분했다는 뜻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냐? 그럼 뭐가 돼? small f x 플러스 2가 되고 마이너스 small fx가 되는 거야. 이해돼요? 이해하세요? 그래서 지금부터 얘를 구해서 문제를 풀어가는 거지. 그래서 이 small fx식을 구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럼 small fx식은 어떻게 돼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인지 알 수가 없잖아. a 곱하기 x-2 x-5가 되는 거지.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자, 그럼 이게 뭐가 돼? A에 x 플러스 2를 집어넣었으니까 x가 될 것이고, 하나 x-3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fx니까 a에 x-2에 x-5가 되니까 여기 이제 뭐가 보여? 공통인수가 보이죠? A 공통인수 없네? 이 끝이다. 뭐 이래. 자, 이건 뭐 그런 좀 썰렁하네. 자, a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3x에서 이거 두 개를 곱한 걸 뺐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10을 빼게 되는 거야.
그럼 이게 a에 4x-10이 되는 거지. 물론 여기서 a는 양수야. 밑으로 볼록하기 때문에. 그치? 그럼 이게 무슨 함수라? 내가 뭘 구한 거야 이게? Gx의 도함수를 구한 거야. 그럼 도함수 왜 구했어? 그래프의 증가 감소를 보려는 거지. 근데 지금 a가 양수다 보니까 그래프가 증가함수일 거 아니야. 증가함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안 그래요? 여기 좌표가 얼마나 소리예요? 이게 빵일 때 찾아야 되니까 2분의 5일 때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니까 그래프는 감소 증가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언제 최소가 된다? 2분의 5일 때가 최소기 때문에 답이 2분의 5라는 뜻인 거야. 자, 키포인트는 뭐냐면 적분해서 풀어도 좋은데 적분하라는 의도는 아니다 이거지. 문제 의도가. 뭐 적분하면 또 틀리냐? 그건 아니야. 근데 앞으로 너희들이 이런 함수식을 어마어마하게 자주 보게 될 거야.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하긴 뭐 고등학교 졸업하려면 얼마 안 남았지. 얼마 안 남았는데 앞으로 이 함수식을 어마어마하게 자주 볼 거기 때문에 이 함수식을 보면 의도가 절대로 정적분을 직접 계산하려면 안 돼. 그게 아니라 미분을 하라는 의도가 있다고 생각해야 돼. 자, 잘 정리할 수 있겠지? 됐냐? 오케이.